자, 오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요나서 4장 10절에서 11절 말씀, 요나서 4장 10절에서 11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수고도 아니하였고 재배도 아니하였고 하룻밤에 났다가 하룻밤에 말라버린 이 박넝쿨을 아꼈거든 하물며 이 큰 성읍 니느웨에는 좌우를 분별하지 못하는 자가 12만여 명이요 가축도 많이 있나니 내가 어찌 아끼지 아니하겠느냐 하시니라. 아멘. 할렐루야. 예, 오늘은 우리가 영상으로 함께 말씀을 좀 나누고자 합니다. 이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함께 모여서 예배할 수 없지만 더욱더 말씀을 나누고 기도해야 될 때라고 생각합니다. 함께 말씀을 나눌 때에 하나님께서 깨달음을 주시고 그 깨달은 말씀으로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제가 인생을 살아오면서 정말 하기 싫은 일이 있었습니다. 정말 하기 싫지만 해야 했던 일이 바로 군 복무입니다. 왜 군 입대를 해서 2년이라는 시간을 보내야 하는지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 이해가 되지 않지만 2년이라는 시간을 군대에서 보냈습니다. 그런데 오늘 살펴보려고 하는 이 본문 가운데 나타난 오늘 그 요나 선지자도 마찬가지라는 것이죠. 이해할 수 없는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야 했던 것입니다. 먼저 요나서 1장 1절에서 2절의 말씀을 살펴보면 여호와의 말씀이 아밋대의 아들 요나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너는 일어나 저 큰 성읍 니느웨로 가서 그것을 향하여 외치라. 그 악독이 내 앞에 상달되었음이니라 하시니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요나에게 임합니다. 그리고 니느웨로 가서 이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라고 명령하십니다. 그런데 요나는 이 하나님의 말씀을 피하여 도망을 가죠. 왜 요나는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면서까지 이 도망을 가고 있을까요? 이 요나가 도망하는 이유를 우리가 알기 위해서는 이 이스라엘의 역사를 좀 알아야 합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큰 성읍 이 니느웨는 앗수르의 수도였습니다. 그리고 앗수르는 이 이스라엘을 괴롭혔던 이 철천지 원수와도 같은 이 존재들이었다는 것이죠. 이스라엘과 이웃에 있으면서 이 약탈을 일삼고 틈만 나면 군사를 이끌고 쳐들어와서 이 나라를, 이스라엘의 나라를 빼앗으려는 이 대적이 바로 앗수르였던 것입니다. 그런 앗수르의 이 수도 니느웨에 가서 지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것이 이 요나에게는 못마땅했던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요나에게 주신 말씀을 자세히 살펴보면요, 니느웨에는 이 악독이 하나님 앞에 상달되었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마치 하나님께서 이 니느웨를 심판하시는 것처럼 보여지기도 합니다. 그럼 이 앗수르를 철천지 원수로 여겼던 요나는 이 니느웨에 바로 가서 이 하나님의 심판을 선포하는 것이 어쩌면 그에게 통쾌한 일이었을 것입니다. 철천지 원수를 드디어 하나님께서 심판하시는구나 기뻐해야 하는 것이 더욱 이 요나의 모습 가운데 자연스러운 일인 것이죠. 그런데 요나는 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도 이 니느웨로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니느웨 반대편으로 도망가는 것을 우리가 요나서 전체를 통해서 살펴볼 수 있습니다. 이 요나는 알고 있었던 것이죠. 무엇을 알고 있었던 것입니까? 요나서 4장 1절 2절을 살펴보면 알 수 있는데요. 요나가 매우 싫어하고 성내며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내가 고국에 있을 때에 이러하겠다고 말씀하지 아니하였나이까. 그러므로 내가 빨리 다시스로 도망하였사오니 주께서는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애가 크시사 뜻을 돌이켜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인 줄을 내가 알았음이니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요나는 하나님께서 이 니느웨의 악독이 이 하나님 앞에 상달되었음을 선포하라고 하였지만 그 이면에는 이 하나님께서 그들을 회개시키시고 돌이키시려는 그 하나님의 그 마음을 요나는 이미 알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이 요나의 입장에서 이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시라면 이 이스라엘을 괴롭히는 이 앗수르를 벌하는 것이, 징계하는 것이 너무나도 당연합니다. 그런데 요나는 이 하나님께서 앗수르를 징계하시거나 벌하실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들에게 회개할 기회를 주시고 더 나아가 그들을 구원하려 하는 하나님의 마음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었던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요나는 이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여 도망갔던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요나서를 통해 알 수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이 하나님의 섭리하신 가운데 큰 물고기를 통해서 요나는 우여곡절 끝에 이 니느웨에 도착하게 됩니다. 그리고 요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합니다. 그런데 요나는 그 큰 성읍 이 니느웨를 단 하루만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했다라고 본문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요나서 3장 3절 4절을 살펴보면요, 요나가 여호와의 말씀대로 일어나서 니느웨로 가니라. 니느웨는 사흘 동안 걸을 만큼 하나님 앞에 큰 성읍이더라. 요나가 그 성읍에 들어가서 하루 동안 다니며 외쳐 이르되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니느웨는 이 3일 동안 걸어 다닐 만큼 아주 큰 성이었습니다. 그런데 요나는 3일 동안 걸어 다니면서 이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했던 것이 아니라 하루 동안만 다니며 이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했던 것입니다. 그만큼 요나는 이 니느웨를 싫어했던 것입니다. 앗수르를 싫어했던 것입니다. 니느웨가 하나님 앞에 회개하기를 원치 않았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화를 내고 있는 이 요나에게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요나서 4장 10절에서 11절 말씀, 오늘 함께 읽었던 본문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수고도 아니하였고 재배도 아니하였고 하룻밤에 났다가 하룻밤에 말라버린 이 박넝쿨을 아꼈거든 하물며 이 큰 성읍 니느웨에는 좌우를 분변하지 못하는 자가 12만여 명이요 가축도 많이 있나니 내가 어찌 아끼지 아니하겠느냐 하시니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하나님께서는 비록 니느웨가 이스라엘을 괴롭게 한 철천지 원수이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아꼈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사랑하시고 구원하시기를 원하셨다라는 것이죠. 우리는 여기서 한 가지 생각해 볼 것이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나라의 상황이 어떠합니까? 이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큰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이 초기에는 이 관리를 잘했습니다. 그러나 이 한 곳이 뚫리니까 이 나라 전체가 이 감염되는 이 위험한 수준으로 지금 진행되고 있다라는 것이죠. 이 상황들을 보고 많은 목사님들께서 이 코로나 바이러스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징계하셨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죄를 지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 바이러스를 통해서 징계하셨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회개해야 한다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근데 저는 이렇게 말씀하시는 목사님들의 이 설교가 틀리지 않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범죄하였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깨닫게 하시려고, 그리고 우리가 회개하도록 이 코로나 바이러스를 확산시키시고 코로나 바이러스를 통해서 깨닫게 해주신 것입니다. 그런데 이 회개하도록 하기 위해 이 전염병을 주신 것만 강조하면 안 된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이 우리를 징벌하시기 위해서 전염병을 주셨다. 하나님이 우리를 회개케 하기 위해서 이 전염병을 주셨다. 이것만 강조하면은 하나님은 마치 징계하시는, 벌하시는 하나님처럼 느껴지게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를 벌하시는 것입니다. 우리를 징계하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잊어서는 안 될 것 같습니다. 또한 이 하나님께서 이 신천지를 심판하시기 위해 이 코로나 바이러스를 주셨다고 함부로 판단하고 정죄해서는 안 됩니다. 제가 이 설교를 준비하고 여러분 앞에 이렇게 영상으로 설교를 할까 말까 참 많이 고민을 했습니다. 그래서 솔직히 이제 룻기 말씀을 준비를 했었는데요. 룻기 말씀으로 여러분들하고 이렇게 영상으로 예배를 드리고 설교를 하려고 하는데 하나님께서 제 마음 가운데 계속해서 불편한 마음을 주셨어요. 근데 그 불편한 마음이 이 요나서 말씀을 통하여서 지금 이 시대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정확하게 읽고 정확하게 깨달아야 한다라는 그런 말씀을, 그런 마음들을 저에게 허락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이 신천지는 당연히 뿌리가 뽑혀야 되는 이단입니다. 더 이상 이 신천지로 인해서 이 교회와 가정, 이 사람들이 피해를 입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신천지를 드러내시고 그 뿌리를 뽑기 위해서 이 코로나 바이러스를 이용하신 것은 맞습니다. 그로 인해 숨겨져 있던 이 수많은 신천지 교회와 그리고 신천지 추수꾼들이 드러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여기까지만 생각한다면은 오늘 본문에 나타난 요나와 별반 다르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을 괴롭혔던 니느웨였기 때문에 그들은 구원받아서 안 돼, 하나님께서 그들을 사랑하시면 안 돼 라고 생각했던 요나와 같이 신천지이기 때문에 그들은 회심하면 안 돼, 회개하면 안 돼, 하나님께 돌아오면 안 돼 라고 생각하고 있다라고 한다면, 여러분, 그거는 하나님 앞에 너무나도 잘못된 교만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왜 하나님께서는 코로나 바이러스 중심의 이 신천지를 드러내고 계실까요? 그럼 왜 도대체 하나님께서는 왜 이 코로나 바이러스 이 중심 가운데 신천지를 드러내고 있는 걸까요? 우리는 뉴스를 통해서 이 신천지가 얼마나 거짓된 이단 종교인지를, 그리고 이들이 얼마나 폭력적이고 이기적인지를 우리는 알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만 이 신천지의 실체를 알게 되었을까요? 아니라는 것입니다. 신천지를 믿고 따랐던 이 신천지인, 신천지 교인이라고 하면은 우리가 신천지도 교회로 인정하기 때문에 저는 이 신천지 교인이 아니라 신천지인들이라고 지칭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신천지인들도 이 신천지의 실체에 대해서 분명하게 알고 깨닫게 되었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이 신천지에 빠져서 이 잘못된 신앙과 이 잘못된 교리로 이 사탄의 종노릇하는 그들을 하나님께서는 불쌍히 여기신 것입니다. 그들을 신천지에서 구원하시고자 이 코로나 바이러스를 통해서 신천지가 어떠한 단체인지를 분명히 밝히고 계시는 거죠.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이 때에 더욱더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 일을 통해서 신천지가 뿌리 뽑히도록, 그리고 신천지에 빠진 사람들이 다시 하나님께 돌아오도록 우리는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일로 인해서 다른 사람들이 더 이상 고통 가운데 피해받지 않도록 우리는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이것만 아는 것으로 충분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이 신천지에서 빠져나와 이 교회로 다시 돌아올 이 신천지인들을 맞이할 준비를 해야 합니다. 여러분, 이 신천지의 실체를 알고 깨닫게 된 이 신천지인들이 계속해서 신천지에 남아 있을까요? 저는 아니라고 봅니다. 이 수많은 신천지인들이 회개하고 회심하여 하나님께 돌아온다면 여러분, 우리는 그들을 어떻게 맞이해야 할까요? 우리가 그냥 이 신천지인들을, 회심한 신천지인들을 그냥 맞이할 수는 없습니다. 우선 이 잘못된 교리를 바로 잡아줘야 합니다. 이단 상담소와 같은 곳을 통해서 교리를 바로잡는 이 교정의 과정이 필요한 것입니다. 그리고 지속적으로 그들의 교리와 그들의 신앙을 확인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그들을 긍휼히 여기시고 사랑하셨던 것처럼 우리도 그들을 사랑하고 용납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의 말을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저는 지금 신천지라는 이 단체를 옹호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신천지는 분명한 이단입니다. 그리고 신천지로 인해서 수많은 교회와 가정이 피해를 입었습니다. 지금도 여전히 자녀를 돌려달라고 그 신천지 그 교회 앞에서 투쟁하는 이 부모님들, 밤낮 더위와 추위 상관없이 울면서 자식을 돌려달라고 하는 그 부모님들을 볼 때마다 여러분, 이 신천지는 분명히 뿌리 뽑혀야 될 이단인 것이죠. 그러나 그 안에 속해 있는 거짓 가운데 미혹되어 있는 그 사람들은 우리가 전도해야 할, 우리가 복음으로 건져내야 할 대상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 유대 종교 지도자나 이 바리새인과 같은 자들과 함께 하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예수님께서는 가난한 자, 연약한 자, 나그네와 과부된 자, 어린아이들, 그리고 무엇보다도 죄인들과 함께 하셨습니다. 왜 죄인들과 함께 하셨을까요? 왜 예수님께서 죄인들과 함께 하셨을까요? 여러분, 복음이 가장 필요한 존재가 죄인이기 때문입니다. 마찬가지로 이 신천지인들에게 가장 필요한 것이 바로 복음인 것입니다. 여러분, 그들에게 가장 필요한 것이 복음이라는 것이죠. 거짓된 복음이 아니라, 거짓된 교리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그 진리의 복음이 그들에게 필요한 것입니다. 여러분, 만약 여러분의 가족 중 누군가가 신천지에 빠져 있다면 여러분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아마 목숨을 걸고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다해서 잃어버린 가족을 다시 찾으려 할 것입니다. 제가 사역했던 교회에서 청년 한 명이 신천지에 빠졌습니다. 그 아들을 구하기 위해서, 그 아들을 신천지에서 빼내기 위해서 몇 년 동안 울면서, 그리고 몇 년 동안 그 이단 상담소 그 소장님들과 함께 이 아들을 빼오려고 얼마나 노력했는지 모릅니다.
때로는 가정을 돌보지도 못했고 때로는 직장에서 해고를 당하는 그런 지경까지 이르렀습니다. 근데 여러분, 신천지에 빠진 아들을 건져내기 위해서 그 부모님은 본인들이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다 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여러분 가족 중에 누군가가 신천지에 빠져 있다라고 한다면 여러분 그렇게 하지 않겠어요? 여러분들도 그 신천지에 빠진 가족을 구하기 위해, 건져내기 위해 무슨 짓이든 다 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잃어버린 자녀를 이 신천지로부터 찾기 원하십니다. 우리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귀한 영혼들을 우리가 사랑하지 못하고 섬기지 못해 여러분 그들을 우리가 잃어버렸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회개해야 될 것은 이것이라는 것이죠. 교회가 교회의 역할을 못했기 때문에, 공동체가 공동체의 역할을 못했기 때문에, 서로 사랑하지 못했기 때문에, 서로 하나 되지 못했기 때문에, 서로 상처 주고 미움을 주고 그 안에 다툼이 있었기 때문에 누군가는 적응하지 못하고 상처를 받아 교회를 떠나 신천지에 들어가게 됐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맡겨주신 천하보다 귀한 영혼을 우리가 잃어버렸다고 한다면 우리가 회개해야 될 것은 하나님이 맡겨주신 영혼들을 잃어버린 거에 대해 우리는 회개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어쩌면 다시 한번 기회를 주고 계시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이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이 신천지의 많은 청년들이 진실을 깨닫고 교회로 돌아올지도 모르겠습니다. 아니요, 저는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잃어버린 수많은 청년들이 교회로 돌아오기를, 하나님께로 돌아오기를, 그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가운데 다시 그들이 돌아오기를 기대하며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준비되어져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준비되어져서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그 귀한 영혼들을 다시 놓치는 것이 아니라 말씀과 기도로 그리고 사랑으로 그들을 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단이나 다른 종교와 단체의 귀한 영혼들을 빼앗기는 실수를 더 이상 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잃어버린 영혼들을 찾기 위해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고 잃어버린 영혼들을 다시 찾기 원하시는 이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고 또한 준비되어져서 잃어버린 영혼을 온전히 찾길 소원합니다. 그리고 신천지 때문에 가족을 잃어버린 분들을 위로하고 중보하기 원합니다. 누구보다 깊은 슬픔 가운데 신음하고 있을 이 신천지 피해자들을 위해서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신천지가 잘못한 건 맞습니다. 하지만 아무것도 모른 채 그곳에 빠져있는 그 신천지인들을 위해서 우리는 기도해야 됩니다. 하나님 건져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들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또 하나님 그 신천지로 인해서 피해를 받은 그 가정을 하나님 위로하여 주시옵소서. 돌봐 주시옵소서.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특별히 하나님 신천지로 말미암아 이 코로나 바이러스가 확산되었는데 하나님 이로 인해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수많은 사람들 가운데 하나님 위로하시고 치유하시고 회복시켜 달라고 우리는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더 이상 우리가 이 상황 가운데 판단하고 정죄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왜 자꾸 우리가 판단하고 정죄합니까? 교회가 왜 정치적으로 판단하고 정죄합니까? 여러분 왜 우리가 누군가를 왜 판단하고 정죄합니까? 여러분 회개해야 된다고 소리치고 있잖아요. 여러분 그러면요, 판단하고 정죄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우리는 무릎 꿇고 하나님 앞에 내 모습을 점검해야 되는 것입니다. 정치나 사람이나 다른 어떠한 것들을 판단하고 정죄하고 저 사람이 잘못했기 때문에, 저 사람이 저렇게 했기 때문에가 아니라 하나님 맡겨주신 사명, 하나님 우리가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지 못했기 때문에 이러한 상황들이 일어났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정죄하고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마음을 깨닫고 예수 그리스도의 긍휼한 마음으로 여전히 이 좌우를 분변하지 못하는 잃어버린 영혼들을 향해 복음을 들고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주님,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오늘 이 요나서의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깨닫게 하여 주시고 그 잃어버린 영혼을 향한 그 하나님의 긍휼하심과 그 사랑하심을 깨닫게 하여 주심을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이 나라 이민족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특별히 하나님 아버지 바이러스로 인해서, 특별히 하나님 그 신천지로 인해서 큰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하나님 이 나라 이민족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코로나 바이러스가 하루속히 종식되어질 수 있도록, 그리하여서 우리가 다시 모여 예배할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이 시간 신천지로 인해 피해를 받은 아버지 자들을 위해서 기도하기 원합니다. 특별히 하나님 아버지 신천지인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잘못된 교리로 인해서 아버지 속아서 거짓말로 말미암아 하나님 사탄의 종노릇하고 있는 그들 가운데 하나님 깨닫게 도와주시고 아버지 그들이 변화를 받아 새로워질 수 있도록 그 마음을 하나님 아버지 변화시켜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복음으로 말미암아 성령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아버지 신천지 가운데 잃어버린 그 수많은 영혼들이 회심함으로 회개함으로 주님께 돌아오는, 또한 교회로 돌아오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가 이것들을 놓고 아버지 기도로 준비하며 나아가길 소원합니다. 하나님 그들이 돌아왔을 때에 아버지 우리가 당연히 기도함으로 사랑함으로 그들을 품어줘야 되지만 또한 아버지 그들을 아버지 그들 가운데 잘못된 교리를 또한 교정하고 또한 아버지 그들의 신앙과 고백을 우리가 아버지 점검함으로 말미암아 그들이 완전히 그 신천지의 교리에서부터 아버지 빠져나올 수 있도록 도와주는 또한 그런 역할들을 감당하는 우리들 되어질 수 있도록 말씀과 기도로 또한 하나님 아버지 그 신천지의 그 잘못된 교리를 연구함으로 하나님 그들을 또한 품고 또한 아버지 그들과 함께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우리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땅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 귀한 청년들 붙잡아 주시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하나님의 도우심 가운데 하루하루 승리하며 아버지 복음의 증인으로 살아가는 우리 귀한 청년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주님께 모든 것들을 의탁드리고 맡겨드리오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